일반선과 달마선. 어느 수도자와 중봉스님의 문답이다. 문. 제가 들으니 불문에서 경론을 연구하여 진리의 본말을 밝히고자 하는 이론가들이 말하기를 육바라밀 중에서 다섯째 선정바라밀이 달마선에 해당하는 것이라고 하며, 또한 달마조사가 인도에서 태식론이라는 불설을 가지고 와서 중국에 전하여 대대로 비밀히 서로 전하여 오는 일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달마선의 내용을 설명한 것이라고 하며, 그 본문의 내용을 교묘하게 끓여대서 우리 심리의 제8식 상태인 것이라고 하며, 우리들이 어머니의 포태 중에 들어있을 때에는 오직 한숨으로만 10달을 뱃속에서 머물러 있는 상태를 가리켜 태식이라고 하는 것인데, 육바라밀 가운데 다섯째인 선정을 또한 이 일식법인 태식에 의지하여 머무는 것이라고 하나, 이것은 다 그 지말적인 말에 불과한 것이라 이 달마선과 어긋나는 말이지만은 저 소승의 아라한과 독성들이 선정이 바로 이 태식이라고 하는 말에 대하여 어떻게 봅니까? 답. 그것은 그 사람이 불법을 비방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달마조사가 전한 선이라는 것이 무엇인 줄 모르기 때문에 저 소승불교의 4가지 선과 8가지 정을 내어놓고 따로 선이란 것이 또 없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다. 그러니 달마조사는 3000년 전 석가여래 부처님께서 이 마음의 청정한 본연 면목과 가장 뚜렷하고 안락하며 기묘한 이 마음은 말로나 글로써 전하거나 받을 수 없는 것이라고 했다. 교회 별전. 이 마음의 참된 근본 면목을 바로 깨달아서 직접 부처님의 정법을 받아 이은 마하카야사파로부터 대대로 상속하여 오는 27대 조사인 반야다라의 선법을 계승한 부처님의 원극 심종의 정통법인 것을 알지 못하고 하는 말이다. 그리하여 이 최고 최후의 비극인 달마선이라는 선에는 들어맞지도 아니하고 그르치기만 하는 임시적인 가명도 많이 있다. 예를 들어 가장 높은 최상의 선이라고도 하며 또 84,000 불법이 가장 근본이 되는 이 마음이기 때문에 제1의 선이라고도 한다. 그러므로 저 소승불교에서나 외도들이 닦는 선법과는 하늘과 땅 같은 차이가 있다. 이 말은 분명하게 명심하여야 될 것이다. 이 달마조사가 전한 조사선의 실제 면목은 사실상 깨달은 도인들끼리만 서로 긍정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 소식은 다만 이러할 뿐으로 부처님께서는 대장경으로도 설명하지 못하였다는 것은 이미 여러 경전 가운데서 말한 바 있다. 전등록이나 염송 등 조사들의 말씀 가운데도 부처님께서 6년 고행한 후 마지막으로 저 보리수 아래서 새벽 하늘의 샛별을 보고 확연히 크게 깨치신 선의 한 조각은, 한 소식은 그림자도 비추지 아니한 도리이며 또 이 마음은 일체 선정으로 닦아 얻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부처님 자신도 6년을 한번 앉아 움직이지 아니한 고행이 한갓 고생만 되었을 뿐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또한 이 마음은 보고 들은 모든 지식으로도 알아볼 수 없고 이 자리야말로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아니며 큰 것도 작은 것도 아니며 밝은 것도 어두운 것도 아니므로 동서남북 상하 간방이 없기 때문에 들어갈래야 길도 없고 문도 없는 것이다. 부처님께서도 인생으로서 최대 고행인 6년 동안 앉아서 먹지도 자지도 아니하고 고행 수도를 마친 후에 저 보리수 아래에서 확연하게 이 마음의 본연 면목을 깨닫고 보니 이 소식은 오직 부처님끼리만 서로 이해할 수 있는 법이고 범부 중생으로서는 도저히 믿을 수 없고 알아들을 수도 없는 법이었다. 도리어 대법을 비방하고 그 죄로 지옥으로 떨어지게 하느니 보다는 차라리 인연이 있는 중생들을 따라서 다른 세계로 갈 것을 생각하기까지 하였다가 천상의 <clears throat> 대범천왕의 세 번 권청함을 허락하여 49년 동안 횡설수설 84,000가지 방법으로 보리수 아래서 샛별을 보시고 깨달은 이 마음의 본래부터 참된 이 소식 그대로를 이렇게 제대로 행하기 위하여 대비를 드리웠으나 거의 헛일이 되어버렸다. 마치 한 살 먹은 어린애를 안고 수억 만리 떨어진 저 공중에 밝아있는 둥근 달을 손으로 가리켜서 쳐다보게 하려는 일보다 백천막 원배나 더 어려운 일을 한 것이다. 손으로 힘차게 달을 가리킬수록 뜻 모르는 아기는 방긋방긋 웃기만 하는 것이다. 애가 탄 엄마는 저렇게 밝은 저 달을 좀 보라고 소리질러도 아기는 그럴수록 놀라기만 하고 눈까지 감아버리는 것이다. 어찌 애가 탈 일이 아닌가. 용을 한 마리 낚고 싶어서 한없이 길고 긴 이 낚싯줄을 바다 물 깊숙이 던져보았다. 홀연히 한 물결이 일어나더니 어느덧 천파만랑이로다.
밤은 이미 저물어 고요해지고 물은 더욱더 차고 차져서 고기들도 물때가 지나버렸다. 하는 수 없어서 다 걷어들고 빈 배에 저 달빛만 가득히 싣고 이 밤중에 나홀로 돌아가노라. 그러나 마침 카야사파라는 상수제자가 있어서 또한 이 마음 본래 소식을 온전히 챙겼으므로 부처님의 이 법을 받아 이어서 그 전통을 계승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었으므로 전한 것도 없이 전한 것이요 또한 받은 것도 없이 완전히 받은 것이다. 이러므로 이 마음, 이 법, 이 도리, 이 소식은 말로도 인식으로도 행동으로도 도저히 전하고 받을 수 없다. 그런데 더군다나 글로써 적을 수 있으며 전하고 받을 수가 있으랴. 교회 별전이란 말도 부득이 하여 남겨놓게 된 것이다. 골목에서 외치는 저 엿장수는 도리어 이 마음, 이 법, 이 소식을 여지없이 설명하고 있다. 싸구려 싸구려 말만 잘하면 거저준다오. 이 말을 알아들었는가? 다겁으로 힘써 마음을 가진 범부들은 밝고 날카롭고 재치 있어 입을 벌리기 전에 이미 알아듣고 마는 것이다. 이 마음은 이미 나의 마음에 누가 깨달을 수 있으며 무엇을 따로 깨달을 것이 있으랴. 이렇게 여지없이 제대로 된 뒤에는 저 청산 깊숙이 들어가서 산명수려한 곳에서 밝은 달과 흰구름을 벗삼아 깃들이는 도인이 있고 혹은 거리인의 행색으로 시정에 들어가 공원이나 거리에나 시장의 한 구석에나 앉거나 서거나 돌아다니면서 연대 갑자를 다 잊어버리고 넋 빠진 등신처럼 그날그날 지내는 도인도 있다. 그런가 하면 왕사, 국사로 출세하여 임금의 스승이요 국민의 사표로서 인간을 개조하며 사회를 개선하여 지상 극락을 건설하는 도인도 있다. 대수도원을 경영하여 인간과 천상의 사표가 될 수 있도록 수천 명의 승도들을 빈틈없이 지도 육성하고 있는 도인도 있다. 또는 대자 대비하여 청정 엄숙한 도인도 있는 반면에 광인행과 잡승행도 있다. 이렇게도 신비막측한 수도행각에 있어서는 일정한 법칙이 없으므로 범부의 속정으로는 왈과 왈부가 범부와 성인을 가릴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초월하여 사이불용하는 해탈 아닌 해탈 만행에 대하여 누가 감히 미호를 말할 것이며 또한 선정이니 태식이니를 말할 수 있으랴. 대체로 달마조사는 경론 등 문서 논리에 의하여 간접적으로 이 마음의 깨닫는 법을 가르치려던 것이 아니고 바로 직접으로 당장의 불법을 알고자 하는 생각을 일으키는 그것, 그놈, 그 책임자가 누구이며 또 무엇인가를 바로 물어 피팍하여 졸라 붙여서 학자로 하여금 귀신도 모르게 흔적 없이 이렇게 본래대로 땡땡땡 하였다. 그러나 그 후 제6대손인 혜능대사가 이 말을 듣고 평하였다. 달마대사가 바로 가르치고자 하는 생각을 일으켰을 때에 벌써 불법은 다 망한 것이다. 이렇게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죽이고 중생을 죽이고 자신마저 죽는 이 철퇴 앞에서 누가 감히 말로나 문자로서 이 법을 전하느니 받느니 하다가는 그 신명조차 건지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세상에서 태식론으로 이 법을 전수 운운하는 것은 어떤 요망한 무리들이 지어낸 말인지 모르나 그것은 달마대사를 속여 팔아먹는 짓들이다. 그러나 달마대사를 속여 파는 그것은 제 마음을 제가 스스로 속이는 것밖에 아무것도 아니다. 부처님께서 49년의 긴 세월을 두고 84,000법을 가르친 것은 저 미혹한 고해 중생들이 업보 인연으로 생겨난 이 육신만을 자아인 줄 착각하여 영겁으로 돌아치며 생사 대몽을 깨닫지 못하고 꿈을 꿈인 줄도 모르고 몽중고락을 참인양 헤매는 것을 불쌍하고도 민망하게 여기시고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그 마음을 깨달아서 생사의 꿈을 초월하여 영원 무궁한 무진장의 행복을 누리도록 한 것이다. 부처님께서 이 생사의 큰 꿈을 완전히 깨우게 하는 84,000가지 방법으로 지도하는 그 제일 요긴한 초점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하는 것이 문제다. 그것은 문제로서의 문제가 아닌 문제이기 때문에 깨닫기 이전의 문제도 아니며 또한 깨달은 이후의 문제도 아니다. 왜냐하면 깨닫기 이전의 어두운 중생들이 생사 꿈이요 깨달은 뒤라면 중생을 제도하는 부처의 꿈을 벗어나지 못한 것이다. 과연 이 꿈을 어디서 깨야 깨는 것일까? 생시도 이놈이요 잠이 들어도 이놈이요 꿈에도 이놈이다. 태중에서도 이놈이요 배 밖에 나와서도 이놈이요 늙어도 이놈이요 병들어도 이놈이요 죽는 때에도 이놈이요 죽은 후에도 이놈이요 억만겁 이후에도 이놈이요 소나 개로 태어나도 이놈이요 지옥을 가도 이놈이요 청당 극락을 가더라도 이놈이요 억만겁 이전에도 역시 이놈이었다. 이 천지의 이놈만은 어디에 빠져 있어도 물 한 방울 묻거나 젖지 아니한다. 진실하고 깨끗하고 자유자재한 변하지 아니하는 실상자리로서 사고방식이 미치지 못한다. 어느 때에는 중생도 되었다가 홀연히 부처도 된다. 그러나 또한 부처도 중생도 아니다. 따라서 생사열반도 보리도 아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인가? 이놈, 잠을 자다가 잠이 아닌 꿈으로 나갔으니 잠도 아니고 꿈도 채 아닌 그 순간은 면목이 무엇일까? 꿈에서 깨어 생시로 나가니 꿈도 아니고 생시도 아닌 그 즈음에는 무슨 상태일까? 이놈이 자유천지에서 뛰노는 법계의 주인공이다. 이놈이 중생의 생사 꿈도 이루고 부처의 열반 꿈도 이루는 것이다. 이놈만 알아내면 영원한 자유의 왕이 되는 판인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지금의 자유가 아니라는 것은 아니다. 지옥에도 자유로 가는 것이고 유치장에도 자유로 가는 것이다. 자유, 이놈 때문에 쫓기는 하지만 큰 낭패다. 부처는 사람을 속이는 사람이요 사람은 부처를 속이는 부처이다. 어느 사람이 참으로 속이는 사람이며 어느 사람이 진정 속는 사람일까? 정말 속지 말아야 하는데 과연 어느 곳에서 어느 순간에 어떻게 하여야 아니 속는 법인지 부처와 중생의 틈이 어디쯤인지 번뇌는 보리가 아니고 보리는 번뇌가 아닌 것도 같은데 이 번뇌 망상과 보리 열반이 둘이 아니라고 하니 대체 무엇을 어떻게 알고 하는 것인지. 다만 죽음은 시일을 미리 알리는 법이 없다.